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에쓰오일 이상입니다. 지금 부산에서는 여기저기 봄꽃 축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계절에 오영수 문학상 시상식이라는 뜻깊은 자리에
자, 기다리시는 동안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난계 오영수 선생님에 대한 울산광역시가 후원하는 오영수 문학상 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작품의 어떤 질적인 면 또 어떤 중량적인 면에서는 우리 정용준 작가를 따라올 수 없을, 따라올 자가 없을 만큼 우리 정용준 작가는 너끈히 이, 이 문제를 자연이라는 짧은 단편을 통해서 잘 그려내고 있다. 세 심사위원들이 만장일치로.
제가 두 살 때부터 다섯 살 때까지 울산에서 살았습니다. 저의 의식보다 더 깊은 무의식에 울산의 모든 공기와 냄새와 모든 것들이 각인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오영수 작가님의 소설 중 제가 좋아하는 소설은 어느 여름밤의 대화입니다. 부정이나 사이비가 절대로 통하지 않는 흙. 하지만 성실과 노력의 대가를 정당하게 되돌려주는 흙 같은 삶의 터전이 내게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성실하고 정직하게 소설의 씨앗을 뿌려야겠다는 다짐도 하게 되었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축하 모네의 정원사. 위 사람은 울산매일신문 유티비와
구성도 아주 걸치게 그리고 세련된 문장으로 아주 잘 써진 소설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기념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난계 선생님 울산분이라는 거 얼마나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까? 오영수 문학상은 그야말로 자리를 잡는 것 같다. 아, 울산이 내면적으로도 갖추고 있는 멋진 도심을 증명하는 거고 외부에 알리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정용준 작가님의 자유인을 읽으면서 몇 번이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저희 가족을 우리 사회를 돌아보게 만든 소중한 시간을 준 글이었습니다. 세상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글을 쓰는 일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영수 선생님의 문학 혼을 기리고 문학인들의 창작력을 돋우기 위해서 구십삼 년도에 제정되었고, 에쓰오일은 그때부터 함께 하면서 문학을 사랑하는 이들과 변함없이 소통하고 공감하면서 올해 삼십이 회째 시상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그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
옛 지명에 대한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보게 되는데요. 저도 아 이게 뭐 참인지 어떤 오류가 있는지 여러 가지를 검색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일광초등학교로 부임한 것은.
내가 좋아했던 글쓴이의 그 소설 속 무대를 한번 봄으로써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살아가는 우리들까지도 이해하는 데 좀 더 가깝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다행히.
작가 여러분들이 보다 보람있게 활동하고 많은 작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그것이 전 세계의 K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데 더 많은 지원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은 뉴욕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작가의 내부에 들어와서.
돼가지고 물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속이 답답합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 소설의 배경이 되는 곳을 보는 것은 굉장히 묘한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소설 작가는